자, 이번에는 비트코인 움직임에 대해서 조금 예상을 하고 시나리오를, 시나리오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보려 합니다. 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현재 조금 가격대를 살펴보면은 지금 구천육백만 원, 우리나라 금액으로 한 구천육백만 원 정도에 형성되어 있는데, 이제 제가 이 비트코인을 제가 보고 있는 포지션에 대해서 그냥 뭐, 음, 공유를 하는 거지 뭐 어떻게 하라 뭐 하시라 이거는 아니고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되고, 저는 이런 식으로 보고 있고 조금이라도 뭐 판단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해서 어, 이렇게 글을, 어, 영상을 좀 쓰, 그 찍게 되었습니다. 저도 이런 식으로 영상 올리고 글 적으면서 한 번 더 공부를 좀 하고요. 그래서 설명을 조금 해볼게요. 제가 <clears throat> 보는 관점에 대해서. 지금 이제 비트코인이 다시 일억 돌파할지 뭐 눌림이 나올지에 대해서는 의견이 많죠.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 최근 이제 비트코인 가격에 영향을 주고 있는 주요 이슈를 좀 체크해 보면은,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크게 영향을 주는 것은 지금 미국 대통령 선거, 그 중에서도 트럼프 후보의 당선 여부이지 않나 싶습니다. 왜냐면은 트럼프 이제 전 대통령이 <clears throat> 자기는 이제 가상화폐 대통령이 될 것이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었고, 그래서 당시에 이제 요 구간이거든요. 요 구간, 어, 대충 칠월달, 유월달 말 칠월달쯤에 이제 비트코인이 이런 식으로 약세를 보이고 있다가 이제 여기서 트럼프가 자기 가상화폐 대통령 될 거다 하면서 이렇게 쭉 그 코인 가격을 쭉 끌어올렸고, 그 다음에 여기서 빠진 이유는 이 이후에 이제 초반에, 어, 초반에 트럼프 강세, 해리스 <laughs> 강세, 트럼프 강세, 박빙, 약간 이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초반에 트럼프가 저런 멘트 하면서 트럼프 지지율이 강세다 보니까 쭉 비트코인이 올랐고, 그 다음 해리스가 강세되면서 우리 주식으로 치면은 뭐 대마 쪽 종목들 많이 올랐었죠. 보면은 뭐 우리 바이오 같은 거 요런 친구들 많이 올랐었죠. 그러면서 이때가 해리스 강세였고, 그 다음 다시 트럼프가 강세되면서 어, 에스와이 스틸텍 같은 것들 요렇게 최근에 강세를 보였고, 에스지 이런 친구들 오른 이유가 다시 트럼프가 좀 강세를 보였었기에 올랐고, 지금은 조금 박빙인 상황입니다. 지금 이제 최근에 어, 아이고 이거 왜 안 움직여?
어, 아, 됐다. 어, 최근에 보면은 조금 지지율이 박빙인 상황이거든요. 어, 트럼프 해리스 지지율 보면은 지금 박빙 그런 이야기는 있더라고요. 저도 뭐 확실한지는 모르겠는데 우리나라 언론이 뭐 이제 트럼프가 지금 유리한데 지금 해리스가 더 유리하다 이런 식으로 계속 보도, 오보도한다 그런 뭐 음모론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그런 이야기들도 있던데, 어쨌든 뭐 그거야 뭐 요즘 같은 글로벌 시대에 뭐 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보이는 뉴스만으로는 트럼프랑 해리스는 지금 박빙인 상황이거든요. 자, 그렇다면은 트럼프랑 해리스가 아이고, 트럼프랑 해리스가 박빙인 상황이라면은, 자, 여기 보면은 이제 가상화폐 될 것이다, 가상화폐 대통령 될 것이다 하면서 여기가 트럼프 대통령, 아, 전 대통령의 비트코인 발인, 발언 시기에 상승, 해리스 부통령 이제 지지율 역전하면서 비트코인 가격 쭉 하락, 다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지지율 역전하면서 어, 다시 강세. 즉 이 코인 흐름만 봐도 지금 코인 가격이 어, 미국 대선의 영향을 받고 있다라는 거를 이제 가격으로 확인을 시켜줬죠. 그래서 이런 가격으로 이제 확인을 시켜줬고, 그래서 저는 이제 네 가지 요소를 체크하면서 비트코인 움직임에 대해서 예상을 해보고 이제 근거를 조금 그에 맞춰서 시나리오를 세워보려고 하는데, 먼저 첫 번째로 이 둘의 지지율, 그 다음 대선의 기간, 비트코인 현재 위치, 그 다음 트럼프 미디어 앤 테크놀로지 그룹이라는 종목 참고, 이렇게 네 개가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트럼프와 해리스의 지지율. <clears throat> 최근 나온 뉴스들 보면은 둘의 지지율은 초박빙으로 보여집니다. 어, 여기서도 제가 이야기는 해놨거든요. 뭐 일부 언론사가 뭐 오버된 기사를 올린다는 음모론도 있는데 이게 음모론인지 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제가 보는 뉴스들 뭐 여기뿐 아니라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전부 박빙이라고는 하거든요. 그래서 박빙이라는 것은 어, 자, 비트코인이 올랐던 이유는 트럼프 전 대통령의 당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기대감으로 올랐는데, 어, 기대감으로 올랐거든요. 기대감으로 올랐는데 박빙이라는 것은 불확실성으로 이어지는 거죠. 여러분도 주식을 해보시거나 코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시장은 불확실함을 싫어합니다. 불확실함을 싫어하거든요.
어, 세력들이 수백억 아니면 세계적인 세력들은 뭐 수백억, 수천억 뭐 그 이상 뭐 투자를 하겠죠. 그런데 이 사람들이 불확실성에 베팅을 하는 거는 안 하죠. 보통 불확실성에 베팅을 안 하죠. 그러니까 뭐 해징도 잡고 뭐 이런 식으로 하지만 어쨌든 초박빙이란 부분은 불확실성이고 이는 시장에서 선호하는 재료는 아니다. 시장은 기대감을 좋아하고 불확실성은 싫어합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지지율에서 의미 있는 차이가 보이지 않는다면은 이제 비트코인은 지금 많이 올랐었기 때문에 지금 보면은 비트코인은 이미 여기서 칠천만 원대에서 다시 칠천오백에서 구천오백까지 많이 올랐기 때문에 불확실성이 나오면은 이제 다시 좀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 왜냐면은 지금 만약에 트럼프 대통령의 당선 가능성이 뭐 한 칠 대 삼, 칠 대 삼이다. 뭐 이런 식으로 좀 압도적이라면은 비트코인 가격은 계속 올라가겠죠. 이거는 기대감으로 인해서 대선 직전까지 계속 올라갈 수도 있는 재료인데, 불확실하다는 거는 이제 큰 돈을 가진 사람들도 미리 조금 조금씩 돈을 빼야겠죠. 그러다 보면은 포지션이 점점 매도세가 많아지게 되고, 어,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첫 번째 근거. 두 번째로는 미국 대선이 십일월 오일에 있거든요. 십일월 오일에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기한이 얼마 남지 않았다. 이 부분입니다. 어, 기한이 지금 기한이 많이 남았을 때는 주가가 미쳐서 날뛰거든요. 기한이 많이 남았을 때는 그 코인 가격도 이런 식으로 날뛰면서 위아래로 발라먹고 하는데, 기한이 얼마 남지 않은 것은 재료 소멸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어, 주식하다 보면서 재료 소멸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제가 예시로 젠백스라는 종목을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 젠백스를 제가 요쯤에서 소개를 했었고 저도 요쯤에서 매매를 해서 수익을 조금 먹었던 종목인데, 이 종목이 어, 시월 이십오일에서 이십육일에 이제 결과 방-, 발표가 있었거든요. 지금 여기 보면은 구월 십구일에 이제 요거 잼, 시월 그 나온 뉴스인데, 이제 시월 이십오, 이십육일에 이제 임상 이상에 대한 결과가 있다. 그래서 그 결과를 앞두고 기대감으로 상승 중이다. 이런 뉴스가 나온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주가도 보면 계속 올랐었고, 그런데 이십오일인가 이십육일, 이십오일, 어, 이십오일 금요일에 재료가 발표되고 어제죠. 어제 월요일에 주가 움직임을 볼까요? 젠백스. 자, 이십오일에 결과가 발표되고 이제 주가는 하한가로 시작합니다. 시가가 하한가고 종가도 하한가. 여기서 그런데 뭐 저게 재료가 안 좋았냐? 그건 아닌 걸로 알거든요. <clears throat> 여기 보면은 이제 그 임상 호평이다, 뭐 임상의 좋았다, 이런 식으로 뭐 이야기들이 많이 나왔는데, 임상 이상 진입했고 뭐 호평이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많이 나왔는데 재료 소멸로 주-, 인식하면서 주가를 하한가로 보내버렸습니다. 뭐 또 예를 들어볼까요? 오늘 있었던 종목인데 이거 핑거, 이것도 이제 뭐였지? 오늘 뭐 재료가 좀 소멸되는 게 있었거든요. 핑거도 이제 그 에스티오 관련 종목인데 핑거나 뭐 갤럭시아 머니트리, 갤럭시아 에스엠 이런 종목들이 오늘 뭐 그러니까 출범하는 뭐 있었어요. 어쨌든 오늘이 재료 당일인 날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갭 뜨고 조금 튀었다가 바로 하락하면서 이제 꽉 찬 음봉 마감이 되었죠. 핑거나 뭐 이, 이 종목이나 갤럭시아 시리즈나 이런 게 이제 재료 소멸이거든요. 그러니까 결과가 좋든 나쁘든 좀 주가는 재료가 끝나면 하락하는 경우가 많다. 특히나 그 전에 움직임이 있었다면, 움직임이 없었으면은 재료가 나오면서 호재로 인식하면서 슈팅이 나오는 경우가 있고, 그 전에 움직임이 있었다, 상승이 있었다 하면은 재료 소멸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악재가 떴었기 때문에 주가가 급락했지만 어쨌든 이것도 뭐 결과가 어떻게 나왔든 재료 소멸이었을 가능성이 높고, 이런 종목들 아니어도 재료 소멸은 엄청 많았습니다. 주식시장을 하시다 보면은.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 미국 대선이랑 기한이 십일월 오일이면은 한 일주일 정도 남았죠. 일주일 정도 남았고, 코인에도 이런 재료 소멸이 적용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하락에 대해서 가능성을 좀 열어두고 있습니다. 어, <clears throat> 비트코인 가격 자체는 대선에는 큰 영-, 결국에는 대선과는 큰 영향이 없을 거고, 누가 대통령이 되었던 코인은 오를 수는 있는데, 일단 단기적인 관점에서 지금 비트코인 가격을 좌지우지하는 거는 미국 대선이라는 이슈로 이렇게 좌지우지를 했었죠. 여기 보면은 어, 미국 대선이란 이슈로 이렇게 코인 가격을 좌지우지 했었기 때문에 단기적인 파동 관점에서는 어, 누가 대통령이 되냐 따라서 아니면 재료 소멸로 인식되고 가, 그 가격이 하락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좀 해석이 가능해서 저는 하락에 대해서 또 근거로 조금 열어두고 있고, 그 다음 세 번째로는 비트코인의 현재 위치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움직임이 상승 움직임이 안 나왔다면은 걱정할 건 없거든요. 오히려 재료가 나오면서 호재로 부각이 될 수 있는데, 일단 코인이 이때 당시에 뭐 이거 오늘 저녁에 조금 했던 거고, 지금 가격도 보면 한 육천만 원 조금 올랐죠. 뭐 영 점, 아, 일 퍼센트에서 영 점 삼 퍼센트 올랐나? 어, 요때가 일 퍼센트대고 지금이 일 점 삼 퍼센트니까 조금 올랐는데, 보시면은 지금 저항대 부근이죠. 여기 구천칠백만 원 부근 볼까요? 조금 보면 구천칠백만 원 정도가 어, 구천육백칠십만 원, 구천칠백만 원 정도가 어, 저항 라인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요 저항 라인에서 지금 이렇게 좀 방향성을 만들기 위해서 코인 가격이 움직이고 있는데, 물론 여기서 더 튈 수는 있습니다. 진짜 추세가 전환되는 순간에는 어떤 식으로 추세가 전환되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윗꼬리를 달면서 신고가 가는 척 하다가 하락하고, 반대로 여기 보면은 조금 여기 아래 꼬리가 달린 게 조금 보이시나요? 이런 식으로 아래 꼬리 달리면서 하락하는 척 하다가 상승하고, 이전에도 볼까요? 여기서 아래 꼬리 달리는 척 하락하는 척 하다가 상승하고, 어, <clears throat> 자, 여기서도 보면은 윗꼬리 달리면서 돌파하는 척 하다가 하락하고, 이런 식으로 조금 코인은 조금 주식이랑 달라서 이런 식으로 선물이랑 좀 움직임 비슷해요. 선물이 보면은 이런 식으로 가는 척 하다가 빼버리고 그 움직임이 나오면 이제 추세 전환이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비트코인도 여기서 가는 척 하다가 뭐 지금 이제 지금 시간이 좀 하, 그 활발해질 시간이죠. 이런 식으로 가는 척 하다가 이게 윗꼬리 달리고 빼버리면은 여기서 추세가 전환되면서 이렇게 하락하는 시그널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즉 고점이 얼마 안 남은 영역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뭐 무조건 그런 건 아니고 더 가고 신고가 갈 수도 있지만, 어쨌든 우리는 시나리오를 그리는 거잖아요. 주식이든 코인이든 시나리오를 그리고 그 시나리오대로 가면은 그 안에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건데, 지금 그리는 시나리오는 여기서 이런 식으로 꼬리 달리고 하락했을 경우에 추세가 전환되면서 하락에 베팅했을 경우 수익을 크게 먹을 수 있다라는 시나리오를 그리는 과정인 거예요. 만약에 이거 계속 올라간다 그러면 적정 구간 요런 구천칠백만 원 같은 구간을 돌파하고 힘이 안 깨지면은 손절해야죠. 만약에 잡아도, 아니면 조금 지켜보다가 진입을 해도 되고, 내가 틀린 거니까 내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모든, 모든 트레이더가 어, 분석이 다 맞을 수는 없거든요. 대응을 어떻게 하냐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생각하는 시나리오는 여기서 어느 정도 뭐 올라가는 척 하다가 지금 어쨌든 단기적으로 고점 돌파하고 있죠. 여기서 돌파하는 척 하다가 빼버리고 추세 전환이 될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될 수도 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말씀드린 게 재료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기대감으로 가격이 선반영되어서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한 상황이죠. 만약에 말씀드린 대로 비트코인 가격이 이런 식으로 상승을 안 했고 뭐 칠천만 원, 팔천만 원대에 있었다면은 지금과 같은 관점을 안 가졌겠지만, 트럼프가 대통령 후보 그 대선 대통령이 당선될 수도 있다는 가능성 때문에 코인 가격이 기대감으로 올란, 오른 상황이니까 아까 뭐 잼백스나 뭐 그런 것들처럼 재료 소멸로 빠질 수도 있다. 그래서 이제 좀 이제 하락할, 하락할 경우에는 짧게 먹고 빠지는 게 아니라 조금 길게 보고 대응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 마지막으로 트럼프 앤 미디어, 트럼프 미디어 앤드 테크놀로지 그룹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어, 이게 이 여기 적을 때는 사십일 달러였는데 참 강하긴 강하네요. 이 종목도. 어쨌든 지금 가격을 볼게요. 참 저도 요쯤에서 살려고 계속 보다가 놓쳤는데 뭐 그건 어쨌든 지난 이야기고, 지금 보시면은 이제 개장하고 이렇게 좀 장 초반에 강세를 보였어요. 개장하고 열 시 반에. 그리고는 지금 요 사십육 달러 여기 부근이 일 차적인 저항 라인이죠. 그래서 이 저항 라인 부근에서 지금 맞고 밀리고를 하고 있는데, 이게 어떤 종목이냐면은 음, 이 종목이 트럼프 관련주라고 보면 됩니다. 이제 트럼프 당선, 뭐 트럼프 관련 종목으로 원래 좀 이것저것 많았거든요. 뭐 디즈니주 뭐, 뭐 몇 개 있었어요. 그 바이든 대통령이랑 트럼프 전 대통령이 저번에도 한 붙었었죠. 그래서 그때 당시 트럼프 관련주로 몇 개 있었는데, 이번에는 그 종목들은 좀 초반에 강세여다, 강세다가 지금은 조용하고, 지금은 이 트럼프 앤 미디어, 아, 트럼프 미디어 앤드 테크놀로지 그룹이라는 종목이 <clears throat> 트럼프 관련주로 움직이고 있는데, 요때 한창 해리스 강세일 때 쭉 빠지면서 이때 뭐 회사 악재도 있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그때 알, 알기로는. 그러다가 악재도 좀 소멸되면서 트럼프 지지율 오르고 대선 가능성이 높아지니까 이렇게 올랐는데, 주식 아까 보셨죠? 재료가 소멸되면은 하락하고, 그리고 이거 십 달러에서 지금 사십 달러 넘었어요. 단기적으로 거의 네 배, 네 배 정도 올랐거든요. 그만큼 많이 오른 상황인데, 여러분들 국내든 미국이든 동일합니다. 대선은 대선 전에 <laughs> 올랐다가 대통령 당선되고 나면은 테마주죠. 다시 내려가는 거 테마주라고 하죠.
트럼프 전 대통령 그때 대통령 되었을 때 트럼프가 대통령도 했었죠. 그때 당시에 관련주 보면은 그 종목들 올랐다가 다시 다 빠졌었어요. 그러니까 이 종목도 결국에는 빠질 거란 말이죠. 그런데 기간이 얼마 안 남았고, 그런데 때마침 주가도 바닥에서 많이 오른 부담스러운 위치, 저항라인 부근, 뭐 이런저런 부분을 고려해 봤을 때, 어, 그 다음에 뭐 볼까요? 한 요런 관점에서 봤을 때, 대칭으로도 보고 했을 때 저항 구간이거든요. 지금 요 구간이. 그래서 만약에 이게 이제, 이제 미국은 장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죠. 이게 요렇게 하면서 이렇게 밀려버리면은 아마 결국에는 코인 하는 사람이 주식하고 주식하는 사람이 코인 하거든요. 그래서 이 트럼프 관련주가 밀리면은, 어, 코인도 같이 밀릴 가능성이 높거든요. 투심이 약화되면서. 그래서 여러분이, 자, 여러분이 투자를 한다 생각했을 때 <laughs> 여기서 뭐 더 갈 수도 있어요. 더 갈 수도 있는데 주식은 모르는 거니까. 그런데 여러분이라면은 더 간다에 베팅을 하시겠어요? 만약에 한다면은 더 간다에 베팅 하시겠습니까? 아니면은 이제는 좀 떨어진다에 베팅을 하시겠습니까? 저는 요런 데서는 슬 고점 찍는 거 보고 떨어진다에 베팅할 것 같거든요. 물론 손절은 잡아야 됩니다. 어디에 베팅을 하던. 왜냐면은 변동성이 큰 구간, 변곡이, 그러니까 변곡점을 노리는 구간이기 때문에 어디든지 그 어떤 포지션을 잡든지 손절은 잡아야 됩니다. 변곡점이라는 것은 좀 그만큼 리스크가 크거든요. 잘 잡으면은 최저점에서 가장 좋은 가격을 잡을 수 있지만 이제 대응을 놓치면은 또 손실이 커질 수 있는 그런 영역이 변곡점 영역이다 보니까 <clears throat> 어쨌든 그냥 딱 봤을 때, 어, 쉽게 생각하자고요. 쉽게 생각했을 때 주가 많이 올랐고 재료 소멸 기간 얼마 안 남았고, 어, 트럼프가 될지 안 될지도 모르고, 그리고 가격은 좀 부담스러운 저항 라인이고 뭐 이런저런 걸 조정해봤, 그 고려해봤을 때 <clears throat> 이 종목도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고, 이 종목 하락 나오면은 아마 같이 움직이는 비트코인도, 어, 비슷한 투심이기 때문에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 지지율 얼마 차이 안 난다는 점이 조금 단점, 그러니까 비트코인 가격의 단, 단점. 대선 기간이 얼마 안 남았다, 재료 소멸 기간이 얼마 안 남았다는 것이 비트코인 가격의 부정적인 거. 현재 비트코인 위치가 시세가 안 나왔으면 모르겠지만 이미 상승을 했기 때문에 어 이제 조금 더 상승하기에는 부담스러운 위치, 단기적으로.
장기적으로는 모를 일이죠. 어쨌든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이 트럼프 관련 종목도 조금 부담스러운 위치. 이 네 가지 근거로 이제 비트코인 가격이 저는 조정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 적어 놓은 대로 올라가는 척하다가 윗꼬리 나오면은 하락 추세가 시작, 어, 내리는 척하다 아래꼬리 나오면서 이런 식으로 하면 상승 추세가 시작. 자, 이 추세가 시작되는 구간은 크게 먹을 수 있어요. 오 퍼센트, 십 퍼센트가 아니라 좀 크게 먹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비트코인이 이렇게 죽으면은 알트코인은 뭐 더 빡세게 움직이겠죠. 그러면 그런 것들을 잘 잡으면은 이제 수익을 크게 낼 수가 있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래서 뭐 비트코인이나 그다음에 지금 트럼프를 지지하는 사람 중에서 일론 머스크가 조금 대표적인 사람이죠. 그리고 그 일론 머스크 관련 코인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도지코인이죠. 그래서 도지코인이 다른 코인에 비해서 좀 강한 것도 있고요. 자, 그래서 저는 이제 비트코인이 내려간, 가게 되면은 이거는 이제 트럼프 당선 기대감이 좀 약화된다 고 보기 때문에 그러면 도지코인도 같이 내려갈 가능성이 높다. 어차피 비트코인 빠지면 alt 빠지는 건 당연한 건데 이제 조금 다른 alt는 좀 바닥권인 부분도 좀 있거든요. 물론 그 바닥 깨고 가는 게 코인이기도 하지만 어쨌든 그래서 <clears throat> 비트코인이랑 이 관련 코인을 그 도지코인을 내려간 데에 베팅할 계획을 좀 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꼬라보고 있거든요. 그 조금씩 분할 매수하고 있어요. 이제 하방으로. <clears throat> 근데 이게 어 빗썸이나 업비트 같은 경우에는 어 그 현물 거래, 그러니까 주식, 주식 같은 거랑 똑같거든요. 빗썸이나 업비트는 주식이 공매도가 되긴 되지만 우리는 접근이 어려워서 일반적으로 주식 가격이 오른다만 베팅하잖아요. 그것처럼 업비트나 빗썸은 이제 국내 거래소들은 코인 가격이 상승한다에만 베팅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뭐 바이낸스라고 이제 업비트가 세계 오 위고 지금 많이 올라서 오 위고 바이낸스는 부동의 일 위 거래소거든요. 그래서 이 바이낸스에서는 뭐 선물이라고 하죠. 선물이라고 해서 이제 어, 선물이라고 해서 뭐 오른다 해도 베팅 가능하고 내린다 해도 베팅 가능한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코인을 좀 내린다고 보고 있어서 그래서 저도 지금 포지션을 조금 숏으로 보고 있고, 그래서 여기 보시면 뭐 링크 있는데 이걸로 여기로 링크해서 회원가입하면은 어 조금이나마 수수료 할인을 받으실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이게 뭐 추천인 코드 같은 건데 뭐 그러면은 뭐 저한테도 조금 수수료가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고, 뭐 여러분들도 매매할 때 수수료 할인 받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저도 안 해봐서 잘은 몰라요. 저도 안 해봐서 잘은 모르는데 이런 식으로 뭐 계속 좀 글 쓰고 하는데 이런 거라도 조금 어 도움을 주시면은 저도 영상 촬영하고 이렇게 글 적는데 조금이나마 힘이 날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올려봤고, 이게 제가 <laughs> 저도 영어 해석 잘 못해서 뭐 제가 똑바로 한 건지도 잘 모르겠어요. 뭐 어쨌든 뭐 이런 식으로 글을 적어봤고, 어, 일단 비트코인 관점에 대해서는 요 정도로 해서 이제 좀 내려간다라고 보고 있고, 저는 좀 하방 숏을 잡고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그러니까 현물만 하시는 분은 뭐 보통 제가 남들이 싫어할 만하는 말은 잘 안 하는 편이거든요. 뭐 그러니까 주가가 하락할 것 같다 이런 식의 얘기는 어 이제 그거를 상승에 베팅하고 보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상처가 될 수 있는 말이어서 잘 안 하는 편이긴 한데, 이 코인이라는 것은 백날 좋게 말해봐도 어쨌든 상승과 하락에 베팅을 하는 거래소가 워낙 많고 세계적인 거래소들이 있다 보니까 무조건 현물을 가지고 대기하는 게 장땡은 아니라고 보거든요. 물론 이런 것도 제가 틀릴 수도 있고 뭐 트럼프가 당선이 되거나 뭐 아니면 지지율이 확 올라가거나 뭐 아니면 그냥 그런 거 다 무시하고 그냥 올라가거나 제가 틀릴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지만 이제 저는 어 이런 식으로 관점을 본다는 거고, 만약에 제 생각대로 맞으면서 내려간다면은 여기서 좀 이런 식으로 크게 빠질 수도 있고, 이러면은 요런 파동을 만약에 먹게 된다면은 이제 좀 크게 먹겠죠. 그래서 그런 누군가에게는 또 기회가 되실 수도 있으니까 저도 뭐 제가 뭐 이거를 뭐 돈 받고 리딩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저는 이렇게 할 건데 여러분들에게 정보 공유해드리는 차원에서 하는 거고, 요거 추천인 referral인가 그렇게 얘기하던데 이거는 뭐 저도 처음 해보고 뭐 한데 음, 이거 해주시면은 뭐 저도 뭐 뭐 영상 만들고 할 때 조금이나마 힘이 나고 하니까 해, 만약에 하실 분 있으시면은 해주시면 좋고 아니면은 안 하셔도 되고 뭐 어쨌든 이렇게 코인 영상도 좀 찍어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 코인도 좀 공, 원래 코인 매매도 좀 한지 오래 되긴 했는데 조금 주식에만 집중하다가 다시 코인도 조금 다시 공부를 하고 있어서 코인 영상도 좀 주식 영상과 같이 병행해서 올릴 계획이고, 어, 비트코인뿐 아니라 다른 코인도 조금 제 관점을 공유하는 차원에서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하실 분은 참고하시고, 어, 제가 맞는, 절대로 제가 다 맞는 게 아니에요. 저도 틀릴 수도, 그, 아니, 그 어떤 트레이더도 다 맞추는 사람은 없어요. 다 맞추면은 뭐 월가에서 바로 스카우트 해가고 뭐 연봉 뭐 엄청나게 받겠죠. 그런데 그런 사람은 없지만 이렇게 시나리오를 세우고 예상을 하고 틀리면은 틀리는 대로 그 인정하고 자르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시나리오 세우면 되고.
그래서 제가 시나리오는 세우는 근거, 시나리오를 세우는 근거가 이런 것들이 있었다, 이런 걸 좀 공유하는 차원이니까 그렇게 알아주시면 감사하겠고, 어, 다음 영상은 뭐 주식이나 코인이나 뭘 올릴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좀 상황 보면서 지속적으로 요즘 좀 영상이 뜸하긴 했는데, 어, 앞으로 조금 더 다시 조금 도움될 만한 영상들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